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충주 간 고속도로 개통. 어제 제가 저희 유튜브에서 용인 충주 간 고속도로가 이제 적격성이 통과가 돼서 2030년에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 충주 고속도로 개통과 더불어서 저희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용인시 처인구 토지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하는 내용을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더라고요. 용인 충주 고속도로. 그래서 용인 충주 고속도로는요, 여기 과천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용인을 거쳐서 그리고 백암 쪽을 거쳐서 충주로 내려가는 이 빨간 선 노선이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입니다. 특히 여기 용인 모현을 지나서 이쪽 부근에 17번 도로와 만나는 백암 쪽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 개통이 되면은 앞으로 처인구의 토지는 어떠한 영향을 끼칠 것인가 하는 내용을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서 원삼면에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를 거쳐서 충북 충주시까지 연결하는 약 55km 길이의 민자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는 현재 민자 적격성 조사가 엊그제 통과가 됐죠. 2030년부터 착공을 해서 2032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토부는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라고 얘기도 하는데 그 위로 가면은 과천입니다. 그러니까 과천에서 용인을 거쳐서 서충주 민자 고속도로 신설 추진이 적격성 통과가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고속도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이천의 SK하이닉스를 연결하는 핵심 도로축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기존의 영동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세종포천고속도로와 연계되어서 상대적으로 도로망이 취약했던 처인구 남부권, 그러니까 처인구 남부권이라고 한다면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라든지 모현 쪽이라든지 또는 백암 쪽에 여기에 접근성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 나와 있는 여기 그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 이 사업 노선 지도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를 지나서 모현 쪽을 지나서 영동 지나서 여기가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로 들어갈 수 있는 백암 쪽입니다. 17번 도로하고 연결이 돼서 서충주까지 연결되는 이 노선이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원삼 SK 반도체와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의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무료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토지 투자 땅 투자 비법 40년 노하우와 용인 안성 토지가 요즘 계속 뜨고 있죠. 그래서 토지 투자자들을 위한 소수정예 무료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용인 반도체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연구소로 여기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그 강의는 무료지만은 교재비, 여기 나와 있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저의 저서와 함께 강의 교환을 드리는 교재비가 3만원이 있습니다. 소수정예 10분만 모시고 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관심 있으신 분은 바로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매주 목요일에 실시를 하고요. 오후 2시에서 5시까지 그리고 저희 연구소가 있는 영동고속도로 양지IC 사거리 코너에 저희 연구소가 있습니다. 주차장도 아주 널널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가 처인구 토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면은요. 용인 충주 고속도로 건설은 처인구 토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미 처인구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이라는 대형 호재로 인해서 2년 연속 전국 최고의 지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파란색이 나와 있네요. 이게 바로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라는 것을 알아두시면서 용인은 용인 성남 고속도로 또 경부 지하 고속도로 연결되고 용서할 수 없는 제2 용인 서울 고속도로가 있고 요 밑에 분홍색으로 나와 있네요. 이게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입니다. 용인시가 야심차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화성 양감을 시작을 해서 이동 남사에 삼성반도체가 있는 바로 그 남사 쪽 위치로 해서요. 그 다음에 원삼 SK 쪽을 거쳐서 백암 그리고 중부고속도로의 일죽 IC로 연결되는 반도체 고속도로도 있습니다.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다음과 같은 영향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교통여건 개선에 있어서 처인구 모현읍, 원삼면, 백암면 등 고속도로가 지나는 지역의 교통 접근성이 향상되어서 토지 가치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산업 효과에 있어서는 반도체 클러스터와 인근 산업단지를 직접 연결함으로써 물류 및 생산 효율성이 증대되고 이는 다시 주변 토지의 가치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더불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같이 외지인의 토지 투자 증가가 되겠습니다. 개발 호재를 노린 외지인의 토지 거래가 이미 원삼면 일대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고속도로 추진이 가시화되면서 지금 말씀드린 과천에서부터 용인을 거쳐서 여기 충주로 가는 이러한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은 바로 이 노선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주변 지역의 지가 상승은 명확하게 아주 가격이 상승될 뿐더러 외지인들의 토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용인 이천 충주를 연결하는 55km의 민자 고속도로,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원삼 SK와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용인시 토지 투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자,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가 예상이 되면 지가 상승에 있어서 고속도로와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복합적인 개발 호재로 인해서 처인구의 토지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투기성 거래로 인한 거품 우려도 제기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저희 용인 토지 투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연구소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010-5477-2808. 그리고 또 저희 연구소에서는 원삼 SK 반도체 126만 평 개발 현장을 본격적으로 연구하는 연구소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 충주 고속도로 개통과 처인구 토지 영향에 있어서 용인 충주간 고속도로가 이제 민자 적격성을 통과가 됐다고 한다면은 이제 2030년부터 착공이 들어가서 그리고 2032년에 개통할 그 목표로 해서 그 과천 그리고 용인 그리고 이쪽 백암 쪽을 거쳐서 서충주 쪽으로 연결이 되는 이러한 용인 충주 고속도로 개통과 더불어서 처인구는 어떠한 토지 영향을 미칠 것이냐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시가 발전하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개발이 되려고 한다면 도로와 철도, 특히 용인시 처인구 쪽에는 아직 지가 상승이 수지구나 기흥구에 비해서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처인구는 또 메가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하는 이동남사 그리고 원삼 SK 반도체가 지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연구소에서 진행하는 무료 특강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